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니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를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말씀으로 생명의 주권은 여호와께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생명들의 주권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세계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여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죠. 오늘 본 말씀에 앞서 보면은 어, 그 엘리야가 가뭄이 들었을 때에 까마귀를 통하여서 떡과 고기를 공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까마귀에게 명령을 하셨고 또 사렙다 과부에게 명령을 하시고 그 명령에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이전에 우리가 열왕기상 십육 장에서 바로 아합 왕에 대한 악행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래서 아합 왕은 얼마나 그 악하였던지, 그 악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외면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바로 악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외면하고 인정하지 아니할 때에 그의 마음을 누가 사단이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그 하는 모든 것들과 생각하는 것과 행하는 모든 것들이 악한 일들만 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아합 왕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바알신과 아세라상을 세웠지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그 악한 길을 아주 가볍게 여기고 그보다도 더 악한 길을 이 아합 왕이 만들고, 그 이후에는 여로보암의 길을 쫓는 것에서 더 악하여서 아합 왕의 길을 쫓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합 왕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바알신과 아세라상이라는 건 무엇이냐? 바알신이라는 것은 폭풍이요, 또 이 비의 신이요, 풍요를 가져오는 신이다라고 이렇게 그들이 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바알신과 그런 풍요의 신, 그리고 비를 동반해 비를 내려주는 신, 아세라상은 뭐 다산의 신입니다. 어, 아세라상. 그래서 어, 많은 그 수확을 얻는, 음, 결국 바알이나 또 아세라상이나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땅에 물질적인 풍요를 가져다주는 신이 바로 바알과 아세라상의 신이다 라고 이렇게 가나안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 모든 이방 족속들이 우상을 섬겼습니다. 아, 그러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가서 그 이스라엘 그 가나안의 모든 족속들을 어, 없애버렸으나 없애질 못하고 오히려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그들의 악한 문화에 동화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바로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그 성을 어, 세우게 되고, 그 성을 세울 때에 여호수아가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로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이 죽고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칠 장에 넘어와서 세 가지 사건들이 쭉 이어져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엘리야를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나는데, 하나는 뭐냐면 엘리야가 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자 이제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 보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딥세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비가 안 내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이해가 가는데, 아, 이슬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슬이라고 하는 것은 밤이면 일교차가 큼으로 인해서 생기는 게 이슬이잖아요. 그래서 중동 지역에 밤에는 이슬도 생길 거고, 그런데 이슬도 생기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어, 당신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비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조화자차도 어, 멈추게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뭄이 들자 이제 먹을 것이 없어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 요단 그릿 시냇가에 숨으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명하여서 먹을 것을 갖다 주는 이야기가 바로 어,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가 오늘 본문 저와 함께 읽은 바로 어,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죠. 그래서 그 과부가 어, 흉년이 들자, 비가 안 오니까 흉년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밀가루 반죽 조, 어, 밀가루 조금과 그리고 기름 약간을 가지고 이제 한 번 뺏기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밖에 없는 그 양을 가지고 이제 그 빵을, 떡을 빚고 기름에 찍어서 먹고 이제는 죽으려고 마지막에 이제 그 나뭇가지를 줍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때 이제 엘리야가 뭐랄까 그 사렙다 과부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 그래서 그 사렙다 과부가 너에게 먹을 것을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를 부르지요. 그래서 물을 좀 달라라고 하니까 물을 가지러 가니까 가, 가자, 가는 그 순간에 또 얘기하는 거예요. 너 먹을 것을 가져와라 얘기합니다. 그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정말 맹세하건대 떡은 없고 떡을 만들 조그만 밀가루와 그리고 기름 조금 있을 뿐이다. 우리가 이걸 먹고 이제는 죽으려고 한다. 이제 절망이죠. 인간이 처하기는 그 어, 사람의 힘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전개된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때 이제 어, 엘리야가 그것을 조금 가져와서 나 먹을 것을 만들고 그 나머지 것을 너희들 먹으라 라고 순종했을 때에 그 기름병이 마르지 아니하고 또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야기가 계속해서 진행되는데 그 어, 사르밧 과부의 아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그 아들하고 그 빵 한 조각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했다가 살아나서 이제 살만하니까 아들이 그만 죽은 거예요. 그 이 여인이 어, 엘리야를 원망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살려가지고 이 아들이 죽음으로 인해서 내 죄악이 드러나게 하시냐. 그러니까 아들이 죽은 것은 바로 어, 그 사르, 사르밧 과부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그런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그 죄를 드러내게 하느냐라고 원망을 합니다. 그때 이제 그 엘리야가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그 내용이 세 번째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론적으로 어, 맨 마지막 절에 보면은 삼십이 절인가요? 이십사, 이십사 절에 보면 여인의 고백이 나옵니다. 여인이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을 아노라 하노라. 바로 이 말씀은 사르밧 과부의 고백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요 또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하고 그 말씀이 진리요 바로 그 말씀이 말씀을 우리가 사는 것임을 알 수 있는 거죠. 오늘 그 보면 세 가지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그 주권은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은 이 세상에는 모든 피조 세계는 물질의 모든 영역에까지 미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비를 내리기도 하시고 이슬이 없게도 하시고 그리고 비를 내지 않게도 하시는 하나님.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운행하시고 질서를 부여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으로 인하여서 사는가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바로 우리의 먹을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결코 아님을 알 수 있는 거지.
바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이요. 엘리야도 까마귀를 통하여서 바로 떡과 고기를 공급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까마귀가 그 떡과 고기를 공급을 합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아, 요 뒤에 이제 그 감나무가 있었어요. 그 감을 따니까 까마귀가 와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 나 먹을 것까지 다 딴다고 깍깍거리지 저 먹을 걸 따가지고 사람한테 갖다 주겠어요? 그런 생각, <laughs> 자기 먹을 걸 생각하는지 몰라도 까마귀가 사람한테 뭘 먹을 것을 갖다 준다. 떡과 그것도 고기를. 고기가 무슨 쇠고기인지 <laughs> 돼지고기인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갖다 준다. 우리의 상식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옛 어른들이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산입에 거무줄 치지 않는다. 그 속담이 있잖아요. 그 성경적으로 풀면 뭐겠어요? 어, 하나님이 생명을 부여하시고 그리고 그 생명은 조물주가 책임진다. 뭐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우리 자녀들이 자녀를 생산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기 그지없고 이 세대가 다음 세대에 가서는 어떻게 변할까? 정말 이 비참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되다 보면 이제는 막 우리나라에 저 아프리카나 또 중이슬람권에 있는 사람들이나 어, 이런 사람들이 꽉 찰 것 같습니다. 우리 인구보다도 더 많을 것 같아요. 응? 그럼 이 나라 꼴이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먹고 살, 살게 되는데 과연 그들이 우리를 먹여 살릴 수 있겠는가 하는 거예요. 자녀를 낳으면 자녀들이 또 사회생활을 하고 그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보험을 들잖아요. 어? 그럼 세금 내는 게 보험이죠. 그럼으로 인해서 그 부모 세대들이 어, 국가에 도움을 받고 살아갈 노년을 살 수 있는 거. 이렇게 되어지는 순환이 돼야 되는데, 아, 자녀를 안 낳으면 그럼 누가 노후를 책임져? 우리 세대까지는 그래도 자녀들이 있어서 그들이 벌어서 세금 내기 때문에 삽니다. 그런데 그 후의 세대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누가 사회생활하고 누가 돈을 벌어서 그들을 책임지겠어요? 자기들이 돈 많이 버는 것을 계속 가지고 쓰겠다? 그렇게 못합니다. 왜냐하면 벌어오는 것이 없기 때문에 내 걸 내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벌어도 노후에 편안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낳는 것은 이건 필수사항이에요. 그것도 많이 낳아야 되죠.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애들은 자녀를 대여섯 명씩 낳게 해주십시오. 아, 늘 이렇게 기도해요. 그냥. 아이고 막 그냥 우리 집안은 너무 또 손이 귀해가지고, 응? 친척이 없어. 우리는 친척이. 외가 쪽들은 많은데 이 본가 쪽엔 친척이 없어. 그 늘 외롭잖아요. 자녀들이 많은 집 보면 부럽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좀 많이 낳아야 돼요. 생명이, 생명의 주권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다. 아, 좀 이걸 좀 믿어주세요. 생명의 주권이 여호와께 있다는 것을. 응? 그럼 우리 마음대로 요새 낙태 법 때문에 난리가 났잖아요. 또 이것이 옳으냐 그러냐, 우리가 어, 합법화 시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조심을 하고 주신 생명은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낳고, 아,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잖아. 어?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믿는 가정은 자녀들이 많아야 돼. 생기는 대로 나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생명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했으니까 생명을 하나님께서 보낸 생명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절대로 할 수 없는 겁니다. 너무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지 여기지 않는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버무려지고 있는 거죠. 세 번째 이야기가 바로 그 생명에 관한 말씀이죠. 아이의 그 어, 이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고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엘리야가. 그리고 와서 이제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살아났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본 이 사르밧 과부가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사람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아, 그 당시야말로 진짜 주의 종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저와 이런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람 아니겠어요? 그럼 하나님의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대로 해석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자체 그대로 우리 안에 적용되어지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르밧 과부가 그 엘리야를 보고 한 얘기예요. 당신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하신 줄, 변함이 없으시고 하신 말씀인 줄 내가 깨닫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그러면서 열왕기상 십팔 장에 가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가 이르되, 이제 십칠 장을 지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 머뭇머뭇하려느냐라고 해요. 그럼 지금까지 이 아합왕과 여로보암과 아합왕에 이어서 계속 되어지는 그 이스라엘의 그 악한 행위들, 그리고 그들이 저지른 모든 것들의 원인은 뭐냐 하니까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어느 한쪽을 분명하게 선택해야 되는데 그 한쪽을 분명하게 선택하지 못하고 있어. 어느 것이 참인지 어느 것이 거짓인지 구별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또 하나는 세상의 물질적인 욕심에서 모두를 그렇게 보는 거죠. 하나님도 우리에게 물질적인 풍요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면 아, 아세라상이나 또 바알상이나 신이나 무엇이 다르겠느냐. 같은 풍요를 주는 신이라면 같이 섬겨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죠. 엘리야가 말해요. 어느 때까지 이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려고 하느냐. 저와 여러분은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여호수아가 말하지 않습니까? 내 앞에 축복과 저주가 놓여 있다. 어느 것을 선택하겠냐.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선택하겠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선택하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머뭇머뭇 거릴 때가 아니에요. 분명한 노선을 가지고 나가야 될 때입니다. 아니, 세상이 얼마나 빨리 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시대가 얼마나 빨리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머뭇거리고 있으면 무슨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어요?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여 하옵소서, 내게 응답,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을 응답해달라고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간단한 말이지만 어떡합니까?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을 저들에게 알게 하옵소서. 우리가 참다운 하나님, 바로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구약에 있는 이야기와 동일한 내용을 우리 예수님께서 재현하십니다. 응? 뭘 재현? 오병이어의 역사를 통하여서 어떡합니까? 오천 명을 먹이는 역사. 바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이다.
죽은 자를 살아나는 역사, 누가복음에 보면은 나인성의 한 과부, 이 사르밧 과부에게 똑같죠. 나인성의 한 과부가 있었는데 한 아들을 가지고 있었더라. 근데 그 아들이 죽었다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슬피 울면서 그 관을 메고 나옵니다. 장사 지내려고. 그때 주님께서 뭔가 그 관에 손을 얹으시고 그 행렬을 잠시 멈추시죠. 그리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말씀하셨을 때에 그 청년이 살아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대로 재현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 너를 낮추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라 하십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그 얘기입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이 사는 것은 나로 인하여서 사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얘기 있습니까? 나로 인하여서 사는 것이고 내가 공급하였고 주권은 나에게 있고 모든 생명은 내가 부여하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을 향하여 나오고 하나님을 고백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다 성경의 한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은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어떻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오면 이게 사람이 살 수 있나요? 이스라엘의 많은 과부, 사렙다 과부 한 사람만 과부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수많은 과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부 중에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한 과부에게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 그리고 또 한 얘기를 하죠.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에 수많은 문둥병 환자가 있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문둥병 환자 중에 수리아 사람 나아만만이, 나아만에게만 바로 깨끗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왜 사렙다 과부와 그리고 나아만이 깨끗함을 입고 사렙다 한 과부가 자녀가 살아나고 통이 마르지 않고 기름통이 마르지 아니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인 것이죠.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리고 그 삶 가운데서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어지고 반응하는 삶을 사는 자가 바로 사렙다 과부와 나아만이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렙다 과부가 나아만이 그 엘리야를 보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바로 아멘하면서 그 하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되었습니까? 훌륭해서? 그렇지 않잖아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나아만이 그 요단강 물속에 일곱 번 목욕을 하라고 할 때에, 아니 내가 이 얕은 개울물과 같은, 응? 우리 그 나라에 가면 얼마나 크고 깊고 맑은 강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응? 목욕을 하라고 하죠. 그리고 그냥 가려고 그랬잖아요. 그때 종의 여인의 말을 듣고, 아니 문둥병을 고쳐준다는데 그 일곱 번 목욕한다는 그 뭐 어렵습니까? 거기서 깨달은 거잖아요. 물속에 들어갔다 마지막 들어갔다 나오는 순간에 피부가 하얗게 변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막 그 말씀을 듣자마자 막 깨닫고 막 그냥 우리의 믿음이 하늘같이 치솟는 그런 기대를 안 하세요. 안 하시고 차분하게 우리의 삶의 현실 가운데서 꾸준히 계속해서 우리를 이해시키고 깨닫게 하셔서 마침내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은 겸손하고 낮아진 모습이 있으면 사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응? 고집 세우고 자기 주장과 아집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겸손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알고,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고, 지위가 있으면 얼마나 높겠습니까? 뭘 그렇게 대단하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고개를, 목을 곧게 할 필요가 있느냐는 겁니다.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치가 안 맞는 얘기잖아요. 응?
사람들은 얼마나 약한지 아십니까? 우리 과거의 모습을 보면은 사실 이 그 신이라고 하는 존재 앞에 두려움 가운데 있었어요. 그렇잖아요. 누가 뭐 불교를 가든 종교를 떠나가지고 괜히 그 선왕당 앞에 가면 두렵기도 하고, 또 어떡합니까? 저 절에 가더라도 함부로 말을 어, 못했잖아요. 두려워서. 어? 그렇게 우리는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왜 이렇게 고개를 뻣뻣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느 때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완악해졌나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의 주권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인정하며 살면 사는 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곳에서 열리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인정하는 삶이 있다고 한다면 나아만 장군 문둥병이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사망 권세가 우리 앞에서 떠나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하나님을 참다운 하나님으로 믿는지, 모든 것의 주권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고백하면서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